안녕하세요. 당진 행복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교육환경 우수하고 생활권 편리한 당진 아이파크 59타입 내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현관의 모습입니다. 수납공간 넉넉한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네, 반대편의 신발장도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당진 아이파크 59 타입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세대는 105동의 2층에서 바라본 전면의 모습이었습니다. 당진 아이파크는 총 426세대입니다. 22년 4월부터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트여있는 판상형 구조가 되겠습니다. 디귿자형의 넓은 주방이고요. 개수대 위쪽으로 해서 창문도 아주 크게 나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해서는 보일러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세탁실 겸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 총 460세대 중에서 지금 보고 계신 59 타입은 186세대입니다. 요즘 소형평수 매물이 많이 귀하지요. 네, 이곳은 첫 번째 침실입니다. 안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앞쪽으로 해서 이중 창문 너머로 해서 베란다가 있고요. 네, 문을 열면 대피 공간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대피 공간은 에어컨의 실외기실로 함께 이용이 되겠습니다. 안방에는 지금 보고 계신 욕실이 딸려 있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샤워부스도 아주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 넉넉합니다. 네, 이곳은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이 되겠습니다. 창문도 아주 커서 환기 잘 되는 구조이고요. 네, 안쪽까지 시스템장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파크는 교육환경 우수하고 생활권 편리한 당진에서 인기가 많은 아파트입니다. 네, 이곳은 거실 팬트리 공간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시스템장도 잘 마련이 되어 있죠. 그렇다 보니 수납을 잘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곳은 두 번째 침실입니다. 채광 좋은 밝은 방입니다. 네, 이곳은 세 번째 침실입니다. 한 면으로 해서 아주 깔끔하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공간입니다. 공용 욕실이 되겠고요. 안쪽으로 해서 욕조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당진 아파트 매매 그리고 전월세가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